자, 우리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추석 명절에 연휴를 앞두고 여러분들 예배 자리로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주신 힘을 충만하게 얻고 각 현장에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먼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복음이 무엇인가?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실히 답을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우리 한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자, 우리의 정체성과도 같은 이런 말씀이죠. 자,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은 바로 이 시몬 베드로가 고백한 그리스도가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추석 명절 현장에 나아가기 전에 이 복음에 대해서 더욱더 분명히 붙잡고 가야 됩니다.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이 복음만 모르게 사단이 계속해서 속이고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추석 명절에 우리 제사 지낸다라고 많이 하잖아요. 목사님이 명절 때마다 그 그림을 가지고 언급을 했었는데 조상이 아니라 하나님 떠난 영혼 죽으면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상이 온다? 귀신에게 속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각 가정과 가문에 가서 내가 가진 이 복음에 빛을 비출 수 있도록 기도하고 또 틈날 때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용돈 많이 받는 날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정과 가문의 전도자로 복음의 빛을 들고 캠프하러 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다시 한번 답을 내고 현장 살리는 증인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럼 서론입니다. 우리 이제 10월이 되었죠. 10월의 서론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모든 문제의 원인. 자, 복음을 알기 위해선 먼저 문제를 알아야 됩니다. 복음은 답이거든요. 답을 알기 전에 문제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여러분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냥 공부가 잘 안 돼요, 연애가 잘 안 돼요, 이런 외모가 좀 그래요, 이런 문제에서부터 정말 사람이 근본적으로 고통받는 이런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받는 문제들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 문제들의 원인이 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아, 내가 운이 없어서, 내가 재수가 없어서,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우리 엄마 때문에, 우리 아빠 때문에, 이게 아니에요. 모든 100만 가지 문제가 있지만 문제의 원인은 딱 하나입니다. 그걸 성경에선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린 이걸 창세기 3장 문제라고 하죠. 이걸 또 근본 문제 또는 원죄라고 합니다.
창세기 3장이란 뭐냐? 원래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너무 잘 많이 들어봤던 얘기잖아요. 물고기는 물에 살아야 됩니다. 물고기는 물을 떠나면 죽어요. 그죠? 어린 아이도 엄마와 함께 지내야 됩니다. 떠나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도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하나님을 떠났다? 그건 영적인 죽음입니다. 이런 상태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 모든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을 우리 조금 더 나중에 이제 한 주간 한 주간 보겠지만 사탄의 12가지 전략이라고 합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 그런데 그 근본은 어디냐? 하나님을 떠난 창세기 3장이다. 나 중심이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의 원인은 무엇 때문이다? 하나님을 떠난 것 때문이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죄를 원죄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모든 문제의 시작이라는 걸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마음에 박아야 됩니다. 우리 친척들 착한데요. 내 친구들 죄 한 번도 안 지은 친구들인데요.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원죄 가운데 빠져 있는 겁니다. 이걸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문제를 볼 수 있다면, 문제를 봤다면 답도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되겠죠. 자, 하나님을 떠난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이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만나야 돼요.
아, 역시 우리 김미경 렘넌트 제일 훌륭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만나야 됩니다. 목사님 이 예를 자주 드는데, 목사님 어릴 때 잘못하면 집에서 쫓겨났어요. 그럼 내 장난감, 옷, 용돈 다 놔두고 그걸 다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걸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떠난 문제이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하나님을 떠나서 왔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하나님을 다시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죠? 교회 오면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착해서 만나는 것도 아니고 돈 많아서 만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자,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셨고 하나님 떠난 그 원죄를 해결하는 참 제사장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아까 속이고 넘어뜨리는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는 참 왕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 가지 삼중직을 모두 다 완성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제목에 대한 답을 내야 되겠죠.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복음을 가진 렘넌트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 복음을 가졌는데, 자, 다시 물어봅니다. 복음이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목사님 또 질문 한번 해봅니다. 복음이 영어로 뭐예요? 복음이 영어로 뭘까요? 가스펠 맞습니다. 또 다른 단어로 뭐라고 얘기하죠? 아, 역시 우리 서동욱 장로님, 우리 차마 렘넌트라고 못하겠고 우리 서동욱 장로님 맞습니다. 복음은 good news라고 합니다. 여러분, good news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예요? 좋은 소식이에요. 여러분들, 복음은 좋은 소식인데 예수가 그리스도가 복음인데 그게 좋은 소식이래요. 왜 그게 가장 좋은 소식일까요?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의 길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가장 좋은 소식인 겁니다. 하나님 떠나서 지금 전부 다 겉으로 행복해 보이는 사람도 하나님을 모른다면, 이 복음이 없다면 전부 다 저 문제 속에 빠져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마귀 자녀. 영적 문제 속에서 답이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게 지금 세상입니다. 어떤 것도 이걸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딱 한 가지 답을 보내주신 겁니다. 그 답이 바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자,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목사님 앞에 띄워놨는데요. 자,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우리를 하나님 떠난 그 모든 죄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의 문제 전부 다 해결하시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언약하신 대로 다 사역을 이뤄나가시고 마지막으로 십자가를 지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다 이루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겁니다. 이 말은 뭐냐면 우리의 과거 문제도 지금 현재 문제도 미래의 문제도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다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질문을 해봐야 되겠죠. 아, 그리스도가 구원자구나. 우리를 구원할 가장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복음이구나. 자, 그러면 내가 질문을 해봐야 되겠죠. 그럼 내가 그 구원받을 만한 행동을 했나? 내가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나? 자, 여러분, 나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진짜 구원을 받아야 된다. 나는 받아야만 한다. 나는 착한 일을 많이 했다. 난 구원받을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손 들었으면 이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뭐냐? 아무도 자격이 없어요. 성경 말씀을 찾아봅시다. 로마서 3장 23절과 24절을 찾아봅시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입니다. 자, 우리 23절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24절까지 함께 봐야 이 부분에 대해서 다 완전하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로마서 3장 23절과 24절 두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아무 자격이 없어요. 나는 예쁜데요? 아니에요. 중요하지 않아요. 난 착한 일 많이 했는데요? 필요 없어요. 여러분, 정말 모든 사람 하나님 떠난 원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다 죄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에게 뭐라 그랬어요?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고 그랬어요. 돈을 낸 것도 아니고 내가 뭘 잘한 것도 아니에요. 속량은 뭐냐면 죄를 씻어주셨다는 거예요. 이 속량이 어디에 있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 우리가 드린 것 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은혜로 이 복음을 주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은 목사님 앞에 띄워놨는데요. 자, 요건 함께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믿음도 예수 한번 믿을게요. 뭐 한번 예수 한번 믿어보지 뭐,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은혜로 믿어지는 마음을 주신 거예요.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셨다라고 성경에 또 기록되어 있거든요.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복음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선물이고 최고로 기쁜 소식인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모두 이 은혜로 이 복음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와 렘넌트입니다. 자, 그러면 이 복음을 받은 자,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해방됩니다. 마귀 자녀에서, 죄에서, 모든 저주에서 해방되는 겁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자, 로마서 8장 1절과 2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까 로마서를 펴놨으니까 뒷장으로 넘기면 있겠죠. 자, 로마서 8장 1절과 2절 말씀.
자, 암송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을 텐데요. 자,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이게 복음입니다. 죄와 사망의 법. 원래 여러분 이 그림처럼 우린 전부 다 여기에 빠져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여기에서 해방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해방이 뭐예요? 완전히 풀려난다는 거예요. 묶여있던 것에서 풀려나는 걸 해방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해방. 그래서 여러분들 방학하면 그러잖아요. 해방이다 하면서 학교 안 간다 하면서. 우린 더 이상 지옥 가지 않고 죄와 저주에 매여 있지 않고 은혜로 자녀가 된 최고의 축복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이게 우리가 받은 복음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가진 렘넌트 최고의 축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모든 삶 속에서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복음을 다시 한번 설명한다면 첫 번째로 복음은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에서 해방된다. 그리고 복음을 딱 하나 더 얘기하자면 주인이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은 주인이 바뀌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1장 12절은 다 암송하고 있죠. 그죠? 자, 우리 함께 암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고 권세가 생기고 주인 자체가 마귀의 자녀였다가 마귀가 우리를 주인으로 끌고 다니다가 이제 영접하는 순간, 복음을 받은 순간 우리의 신분은 마귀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겁니다. 최고의 축복을 받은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복음을 받은 나는 매일 이제 죄인이 아니라 과거에 잘못된 것이 아니라 새로운 하나님의 피조물로 매일매일 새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3장 16절, 여러분 뭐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주인이 바뀌었다는 건 뭐예요? 신분이 바뀐 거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들 안에 성령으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인이 바뀌었다라는 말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로 다 고백할 수 있겠죠.
자, 요것도 앞에 오늘 성경을 참 많이 읽죠. 이 복음에 대한 비밀은 여러분 언제나 이 복음에 대한 성경 말씀들은 여러분들의 마음에 새겨놓고 항상 묵상해 보세요. 자, 갈라디아서 2장 20절 목사님 앞에 띄워놨는데, 자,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제 내가 주인이란 말입니까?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의자 그림 알죠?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되시는 겁니다. 복음을 받았다는 건 그런 의미입니다. 마귀가 내 주인이 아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복음이란 무엇인가? 여러분들 매일 복음, 복음, 오직 복음, 완전 복음, 오직 복음 듣잖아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무엇인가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 복음입니다. 믿으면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됩니다. 주인이 바뀌고 최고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받은 복음입니다. 이걸 우리가 뭔가 조건이 있어서 받은 게 아니라고 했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복음을 이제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론입니다. 나의 복음으로 만드세요. 나의 복음. 이 복음을 나의 것으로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 거라는 건 뭐냐면 내가 물론 물건은 내 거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내 물건이죠. 그러면 나의 복음이란 뭘까요? 목사님이 여러 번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것 같은데 내 지식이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건 남한테 설명할 수 있는 게 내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럼 나의 복음이란 뭘까요? 내가 누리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남한테 증거할 수 있는 것이 나의 복음입니다. 분명하게 증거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우리 지난주 강단 말씀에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장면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때 베드로가 앉은뱅이에게 뭐라고 얘기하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 뭐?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그게 뭐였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 말을 돌려보면 무슨 말이에요? 베드로한테는 그리스도 이름이 있었다는 말이에요. 분명히. 이 능력을 알기 때문에 그 능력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킨 거예요. 말하자면 뭐냐? 내가 누린 복음을 베드로는 전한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이 부분들을 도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의 복음으로 누릴 수 있도록, 내가 베드로처럼 증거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전할 것이 무엇일까요? 목사님이 또 예전에는 자주 했었는데 바로 구원의 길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도전해 보세요. 매일 나 자신에게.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가정 가문 현장으로 나아가는데 그곳에서 목사님이 반드시 꼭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반드시 그 현장에서 혼자라도 예배를 드리세요.
혼자라도 예배 드리세요. 여러분, 예배 드릴 때 흑암이 꺾입니다. 우리 가정 다 믿는 자녀인데요. 우리 다 믿고 있는데요. 알아요. 근데 그 예배 축복을 누리는 것과 그냥 있는 건 달라요. 혼자서라도 조용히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가정의 흑암을 꺾는 시간을 여러분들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 왜 우리 교회 우리 저 권사님도 가정을 놓고 밥에 십자가 그리면서, 목사님 엄마 우리 김영임 장로님도 그랬거든요. 항상 밥에 십자가 그리면서 기도하고 가정 가문을 놓고 기도했거든요. 여러분들 가서 그 현장을 놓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 기회가 돼서 복음을 전할 사람들이 온다면 여러분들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의 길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도전해 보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원숭이 진화된 게 아니고 증거가 창세기 1장 27절 28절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버렸어요. 왜? 사단 때문에. 사단에게 속아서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모든 문제가 그때부터 시작된 겁니다. 인간에게 오는 모든 불행은 하나님을 떠난 것부터 시작된 겁니다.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단의 문제, 인간의 노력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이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선지자, 원죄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참제사장, 마귀의 권세를 박살낼 수 있는 참왕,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 씻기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고 영접하면 우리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참 행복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1분 구원의 길입니다. 여러분들 목사님이 꼭 복음 전할 때 이걸 종이 펜 가져와라, 이게 아니에요. 이 복음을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다면 필요할 때, 정말 복음이 필요한 사람을 만날 때 여러분들이 전해줄 수가 있겠죠. 이게 복음을 안다라면 목사님 뭐 기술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복음의 핵심은 목사님 구원의 길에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의 복음으로 누리기 위해선 정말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것이 정말 이 나의 복음을 가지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부분을 한번 도전해 보기를 바랍니다. 10월 달에는 이제 복음에 대한 이야기가 말씀이 계속 선포될 거예요. 10월 한 달 동안 오케이, 나는 구원의 길 다시 한번 정말 누구에게도 전할 수 있도록 도전하겠다. 이게 여러분들의 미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진짜 나의 복음으로 도전하는 거예요. 이 구원의 길을 누리면서 사모늘을 다시 한번 새롭게 도전하고 혼자 있는 시간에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또 나 자신에게 구원의 길을 선포하고 증거하고 있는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고, 이게 여러분들에게 정말 체질이 되어주고 도전이 되어진다면 하나님 여러분들을 분명히 237 나라 살릴 전도자로 세워나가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10월 한 달 동안에는, 특별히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 명절 가정 가문 현장으로 나갈 때 여러분이 이 유일한 해답인 복음을 가졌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은 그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여러분들을 그 현장에 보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현장에서 기도의 망대를 먼저 세우게 되기를 바랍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그 가정 현장에서 구원의 길을 그려보세요. 가정 가문을 대상으로. 이 그리는 행위가 전부가 아니라 그 마음을 담고 기도하면서 흑암을 꺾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체험하는 중요한 시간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10월 한 달간 이 복음을 깊이 누리고 또 이번 명절 기간에 정말 생명 살리는 전도자로 여러분들 새롭게 시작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로 주신 이 생명의 복음을 우리가 더욱 깊이 누리고 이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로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렘넌트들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는 모든 곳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펼쳐나와 모든 생명 살아나는 은혜가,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